어이가 없잖아. 어이가 없어. 그 위에 있는 미션을 뭔가 다 클리어를 제대로 해야 되나봐. 그 여기 들어오기 전에 처음에 왔던 난이도를 한번 미, 야, 이 씨, 새끼들. 난이도를 미친듯이 올려서 한번 해주겠어. 이 나쁜 자식들. 와, 밤이 되니까 약간 무섭다. 음, 우주에서는 공기가 없으니까 뭐 딱히 대칭 구조로 안 만들어도 되지. 오, 나는 오히려 대칭 보면 좀 어색하더라. 하도 비대칭이 많아갖고. 근데 보다 보면 이뻐요.
I'm down here.
봐봐, 여기 얘는 미션이 두 개밖에 없어.
Seeing as how we're don't move. I'm down here.
어이가 없구만. 그럼 위에 거부터 해야지.
Good. Now.
난이도를 최고로 높여보자. 에이 새끼들. 갑시다. 캅스님 어서 오시고요. 난이도가 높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 체력은 없어 지금 별로. 안 죽네 잘? 어, 좀 매집, 매집이 좀 세졌다. 가만 있어봐. 아, 뭐 쓸만한 무기는 없는데. 어? 스몰 드레싱. 뭔가 만들 수 있는 게 좀 늘어났는데? 가만 있어봐. 지금 비 안 오지? 어, 칼에다가 뭔 짓을 할 수가 있어. 아, 보를 저기 화살, 활 만드는 거구나. 아, 이거, 이거 체력 보충하는 거 있다. 만들 수 있다. 이거 다 만들고 simple arrow, 그니까 활 만드는 건데, 자, 화살 하나 만들고 화살 몇 개 만들, 화살 쏘보자 한번.
면 만들어봐야지. 화살은 자동으로 들어가나 보네. 그렇네. 아, 이렇게 해갖고? 아니, 뭐 이게 맞을까? 불빛 켜고 각을 잘 봐야 돼. 아, 이렇게 나, 나오네, 각이. 아, 이렇게 맞춰야 돼? 아, 조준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건. 자, 올라가서, 올라가서. 오. 오. 그럼 나는 다시 올라가지. 오, 이건 좀 괜찮다, 야. 조준하는 것보단 낫다, 차라리. 총은 이렇게 안 쏘겠죠? 요건 조금 괜찮네. 잠깐만, 빗나가면? 와! 빗나가면은 딜은 들어가는데 딜이 되게 상당히 적게 들어가고, 화살은 다시 뽑을 수가 있고. 음, 괜찮아. <clears throat> 나름 현실적이야. 오. 잠깐만, 이걸 잘 맞춰야 돼. 일정 거리 가가지고 가까이 있으면은 그 맞추는 반경이 훨씬 넓어지네. 저 노란색 안에다가 맞춰야 되는데 저게 넓어져, 가까이 가면. 어, 약간 이런 디테일 마음에 들어. 저 노란색에 맞추면 한 방. 화살 뽑아주고. 화살 좋다. 화살이 더 좋네, 칼보다. 그래, 싹쓸이 하자, 싹쓸이. 오. 아, 아! 야, 한 방 맞으면 죽어. 우와. 아니, 경험치가 달았네. 아, 안 그래도 레벨 올리기 빡센데, 여기. 아니, 경험치가 달았어. 아, 내가 체력을 보충을 안 했구나, 아까. 저 만들어 놓고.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이해간다. 무기 안 바뀌어있네. 아, 그럼 원래 한 방 맞으면 가는 게 아니구나. 오키도키. 이어서 되네. 저쪽으로 가봐야지. 그렇지.
여기 맵이 좁으니까 뭐 이 정도 잡으면 다 잡은 거야. 자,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 보자. 경험치 얼마나 주지? 아, 내 손가락이 틀어졌나? 되게 아프다. 캠프 레벨이 너무 낮다는데 레벨업 하기에 너무 낮다. 캠프 레벨을 어떻게 올리는 거야?
Good. Not bad for anywhere. I think you just convinced me to welcome. Not too sure of the name yet. What do you think? I'm sort of hesitating between a Kovac. I want a name that's really unique. I'm down here.
그다음에 밑에 미션.
Seeing as how we're now.
내가 지금 이것도 최고 난이도도 한번 올려서, 아니 앞으로 하는 거 최고 난이도로 올려서 해봐야겠다. 굳이 쉽게 하느니 똑같은 게임 하는 거 조금 시간 더 투자하고 경험치 많이 받는 게 낫지. 어? 빗나갔나봐. 가능해, 가능해. 차분히 하면 돼. 오, 이 새끼. 오, 약간 무서웠다. 오씨. 천천히 다녀야겠어. 저 여긴 클리어. 아, 빗나갔다. 그렇지. 아, 빗나갔고. 그렇지. 간단해요, 간단해. 활만 있으면 이거 난이도 높여도 활만 잘 쏘면 막 좀비들이 엄청나게 몰려서 덤비지 않는 이상 할만해, 할만해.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건 한 방이야, 한 방. 좀비 숫자가 여기 있네? 아닌가 저게? 여기 두 마리. 나중에 되면 뛰어오겠지? 가까이 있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좋아. 활 쏘는 실력이 늘고 있어. 확실히 늘고 있어. 뭐 갑자기 브금이 나오고 그래? 안 나오던 게 나와. 왜 그래, 왜 그래?
어, 좀비가 살금살금 걸어온다? 귀여운 좀비잖아. 아니 거기 왜 떨어져 내려? 어, 이게 달려오는 게 조금, 어, 좀 많다. 좀 많이 온다. 그래 봤자지. 그래 봤자라고. 썬방님 어서 오시고요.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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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천천히 와요. 천천히 천천히. 어, 깜짝이야. 아, 이게 장거리가 안 돼. 어, 되네? 오, 되는구나. 기다리면 된다. 오, 오, 오. 조준하면 지네들이 안 해. 어떻게 알지? 저는 일단 오일 탱크를 찾아야 돼. 좀비 떨어지겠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 자식아. 활이 확실히 세긴 하다. 네 방에 죽네. 둘, 셋, 넷. 여기도 좀비 있다, 야. 하나, 둘, 셋, 넷. 어, 이것도 연타 된다. 이 연타가 지 맘대로야. 건물 들어갈 때는 이거 들고, 마체테 들고, 밖에 나갈 때는 활을 들고. 딱이다, 야. 어, 아, 절로는 못 가네. 오일은 어디 있는 것인가? 이 안에 있나? 아, 이 스태미나가 소모가 너무 심해. 대신 활은 달려오는구나. 조준되면. 아닌가?
오일이 어딨지? 이쪽은 다 뒤져봤고 저 앞으로 가보자. 어, 이제 아주 프로페셔널해졌죠? 아주 활 쏘는 게 빗나가면 세 방. 어차피 활은 회수가 되니까. 오, 여기 조준 delay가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못 쏴. 좋아. 사정거리 밖에서. 오, 어쨌든 세 대 때리면 잡히는구나. 아니 근데 오일이 어딨지? 찾을 수가 없네. 근데 이쪽은 안, 안 가본 것 같아. 가봤나? 뭐야 얘는. 오, 어떡해. 이거 들고 찾아, 찾으러 다녀야겠다. 오일 탱크, 오일 탱크. 오일 탱크가 어디 있을까? 이게 나올, 이게 할 때마다 랜덤인 것 같다. 오일 탱크 spawn 지역이. 샅샅이 지도 키고 돌아봅시다 이번에. 근데 없고.
아, 오일 탱크가 아니고 오일 병이죠. 그거나 그거나. 오, 야, 맞으니까 반피 이상이 달아. 이, 오, 얘 왜 안 죽어? 야, 이거는 두 대 맞으면 죽는다는, 죽는다는 소리잖아. 한 대 맞으면 반피 한 육십 퍼센트가 다네. 여기 오긴 했었는데. 어, 진짜 피 많이 난다. 괜히 칼로 깔짝깔짝 대다가. 아, 어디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 자, 여기, 여기 안 들어왔구나, 내가. 아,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컴플리트. 하지만 난 여기도 탐사를 하고 갈 거지. 오케이, 컴플리트. 또 이거 경험치는 되게 많은데. <clears throat> 아니, 캠프 레벨을 뭐, 캠프 레벨도 없구만. 아, 여기서
Great, you found some. I'm down.
잠깐, 캠프 레벨을 잠깐만. 어, 아까 캠프 어떻게 들어갔지? 아, 바-, 이거 발차기도 있다. 처음 봤어. 발차기도 있어, 발차기. 어, 지가 레포데야 뭐야. 자, 이거 말고, 아, 여, 이거 레벨을 어떻게 하는 건데? 후라지 새끼들. 캠프 레벨. 레벨업하기 너무 낮은 레벨이다. 자, 마우스를 잠깐 써볼게요. 허허. 절대 이런 건 좀 만들어놔야겠다. 별로 만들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진 않네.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나?
자, 일단 배고픔 게이지가 좀 낮아지는걸? 목마른 게이지. 경험치가 상당히 많은데 에너지, 스태미너 뭐 이런 거 올려줘야지. 한번 여기 있는 거 올려보죠. 이것도 올려주고 다 올려줘도 경험치가 뭐 많은, 워낙 많으니까. 어, 활 데미지. 그럼 crossbow 데미지인데 쓸 일이 있을까 싶고, 뭐 피가 낮아지, 낮아지면 또 그냥 올려주자. 그래, require level. 자, 이제 다시 패드로 이렇게 있고. 아니, 캐릭터 레벨은 어떻게 올리는 건데? 이 자식들아. 방어구들이고. 캐릭터 레벨은 항상 일이야.
I'm down.
허허 참.
We'll continue when you've put your new trunk down somewhere. If you agree, of course.
아, 트렁크를 아무데나가 내려놓으라는 얘기였나 보네. 지금 트렁크면 줄기? 트렁크가 원래 줄기란 뜻이 있는데, 아니 뭐야 슈발. 이건 스틱밖에 없다고. 가방은 아닐 거고. 아니 뭐지? 나무막대기를 들어버렸네.
이 근처에 뭐 놓는 데가 있나? 진짜 겁나 불친절하네. 아이템이나 좀 가져갑시다. 이건 레벨 오 때 열리는 거고요.
We'll continue when you've put your new trunk down somewhere. If you agree, of course.
New trunk를 어디에다가 내려놓으라는, 계속하고 싶으면 얘기 내려놓으라는 건데, 잠시만요. 자, 일단은 어, 지금 잠깐 일시정지했다가 풀었는데, 일단은 찾아보니까 그 코백이 내가 무기를 가지고 들어오는 게 싫대요. 싫어서 일단 내 짐을 모두 내려놓고 오라는 소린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 게임에서 아이템 drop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그게 조금 문제가 됐었는데, 찾아보니까 그 새로운 캠프를 찾아서 만들어가지고 뭐 거기다가 이제 내 소지품을 보관하고 뭐 가면 된다는 얘기를 봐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하려는데, 뭐 내 캠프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지? 캠프 만드는 법도 없는데 일단 저쪽 빨간색 지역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 길이 계속 뚫려 있으니까. 뭐야, 여긴 어디야? 난 저기 가야 되는데? 진짜 엄청나네 진짜. 아, 안 보여, 안 보여. 오. <coughs> 저쪽 위로 가야 되나? <coughs> 어우, 답답하네 진짜.
<coughs> 여긴 또 막혀있어. 아, 여기 크로스너님 어서 오시고요. 어, 여기 올라오긴 했다. 어? 여긴가? 아니잖아. <coughs> 저 위로 가야 되나? <coughs> 아, 그냥 떨어지고 싶다. 내가 여기 왜 올라와가지고. 저쪽에 빨간색이 떠있긴 한데. 아, 그 위치도 찾아봐야겠다.
I'm down here.